미워하지 말고 이해하세요. 마음의 평화를 찾는 길. 1. 미움이 나를 아프게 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부처님께서 2500년 전 라자그리하 성에서 한 제자에게 들려주셨던 미움과 이해에 관한 깊은 가르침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느 무더운 여름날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대나무 숲 근처의 한 정사에 머무시고 계셨어요. 그날 오후 한 젊은 승려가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디가나카였고 나이는 32살이었습니다. 디가나카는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었지만 얼굴에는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고 이를 악물고 있는 것이 보였어요. 부처님께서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디가나카여, 무슨 일이 있었느냐? 디가나카가 목소리를 떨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 저와 함께 수행하던 동료 승려 수바후가 저를 모욕했습니다. 오늘 아침 탁발을 나갔을 때 마을 사람들 앞에서 저를 무능하다고 비웃었습니다. 제가 명상도 제대로 못하고 경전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디가나카의 목소리는 점점 커졌습니다. 저는 5년 동안 열심히 수행했습니다. 매일 새벽같이 일어나 명상했고 경전을 읽었습니다. 그런데 겨우 2년 수행한 수바후가 저를 무시합니다. 저는 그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매일 밤 그 장면이 떠올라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디가나카를 조용히 바라보시다가 물으셨습니다. 디가나카여, 수바후가 너를 모욕한 것이 언제였느냐? 사흘 전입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수바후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겠느냐? 디가나카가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아마 명상을 하거나 경전을 읽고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수바후는 너를 모욕하고 나서 이미 그 일을 잊었을 것이다. 그는 평화롭게 수행하고 있다. 하지만 너는 어떠하냐? 사흘 동안 잠도 못 자고 명상도 못하고 오직 그 일만 생각하고 있다. 디가나카여, 내가 묻겠다. 누가 더 고통받고 있느냐? 디가나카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이 가슴에 박혔어요. 부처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디가나카여, 미움은 뜨거운 석탄과 같다. 누군가에게 던지려고 뜨거운 석탄을 손에 쥐고 있으면 먼저 타는 것은 내 손이다.
수바후가 너를 모욕한 것은 한순간이었다. 하지만 너는 사흘 동안 그 고통을 스스로에게 계속 가하고 있다. 수바후가 너를 한 번 때렸다면 너는 스스로를 100번 때리고 있는 것이다. 부처님께서 디가나카에게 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두 농부가 살았습니다. 한 농부가 실수로 다른 농부의 밭에 물을 대지 못하게 만들었어요. 피해를 본 농부는 화가 났습니다. 그는 매일 밤 그 일을 생각하며 잠을 설쳤고 낮에도 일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1년이 지났습니다. 실수한 농부는 이미 그 일을 잊고 풍성한 수확을 했어요. 하지만 미워한 농부는 1년 동안 제대로 농사를 짓지 못해 가난해졌습니다. 미움 때문에 밭을 돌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부처님께서 디가나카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디가나카여, 너도 그 농부와 같다. 수바후는 이미 네 마음에서 나갔지만 너는 그를 붙잡고 있다. 그를 미워할수록 고통받는 것은 너 자신이다. 미움은 독과 같다. 독을 담은 그릇을 들고 다니면 그릇을 든 사람이 먼저 그 냄새에 중독된다. 내가 수바후를 미워하면 수바후가 아프기 전에 내가 먼저 아프다. 디가나카가 눈물을 흘리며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미움을 어떻게 멈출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알아차려라. 미움이 일어날 때마다 아, 지금 내가 미워하고 있구나. 지금 내가 나를 아프게 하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려라. 알아차림만으로도 미움의 힘은 약해진다. 그리고 물어라. 이 미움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가? 이 미움이 문제를 해결해 주는가? 아니면 나를 더 괴롭게 만드는가? 정직하게 답하라. 디가나카는 그날부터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바후에 대한 미움이 올라올 때마다 멈추고 알아차렸어요. 아, 지금 내가 미워하고 있구나. 이 미움이 나를 아프게 하고 있구나. 신기하게도 일주일쯤 지나자 미움의 힘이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수바후가 했던 말이 떠올랐지만 예전처럼 가슴이 불타오르지 않았어요. 한 달 후 디가나카는 다시 잠을 잘 수 있게 되었고 명상도 예전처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챕터 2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 부처님께서 사위성 근처의 기수급 고독원에 머무실 때의 일입니다. 어느 날 저녁 한 중년의 상인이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수다타였고 나이는 45살이었습니다. 수다타는 부처님 앞에 앉자마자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부처님, 저는 제 아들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평생 열심히 일해서 큰 상단을 일궜습니다. 제 아들에게 이 모든 것을 물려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 아들은 상인이 되기를 거부합니다. 수다타가 계속 말했습니다. 제 아들은 26살입니다. 이제 장가를 들고 사업을 배워야 할 나이입니다. 하지만 그 아이는 매일 숲에 가서 그림을 그립니다. 그림으로 무엇을 하겠습니까? 그림으로 밥을 먹고 삽니까? 저는 아들에게 100번도 넘게 말했습니다. 그만 놀고 일을 배우라고요. 하지만 아들은 듣지 않습니다. 어제는 제가 화를 내며 아들의 그림을 찢어버렸습니다. 그러자 아들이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부처님, 저는 아들이 미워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애써서 모은 재산을 물려줄 생각도 없이 그저 놀기만 하는 그 아이가 원망스럽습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수다타여, 내 아들이 그림을 그릴 때 행복해 보이던가? 수다타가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예, 부처님. 그림을 그릴 때만큼은 정말 행복해 보입니다. 마치 세상에 그것밖에 없는 것처럼 집중합니다. 그렇다면 내 아들이 상인 일을 배울 때는 어떠하던가? 수다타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괴로워 보입니다, 부처님. 마치 감옥에 갇힌 사람처럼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다타여, 내가 너에게 물어보겠다. 만약 누군가 너에게 내가 제일 싫어하는 일을 평생 하라고 강요한다면 너는 어떻겠느냐? 수다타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괴로울 것입니다, 부처님. 그렇다. 그런데 너는 지금 내 아들에게 그것을 강요하고 있다. 내 아들은 그림 그리는 것을 사랑한다. 하지만 너는 내가 사랑하는 것을 아들도 사랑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부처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수다타여, 내가 상인이 된 이유가 무엇이냐? 수다타가 대답했습니다. 제 아버지가 상인이셨고 저도 자연스럽게 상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장사하는 것이 좋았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내 아버지가 너에게 승려가 되라고 강요했다면 어땠겠느냐? 수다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들은 너와 다른 사람이다. 내 아들에게는 내 아들의 길이 있다. 그림을 그리는 것이 내 아들의 길일 수도 있다. 부처님께서 수다타에게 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옛날 어느 숲에 여러 동물이 살았습니다. 물고기는 물속에서 헤엄치고 새는 하늘을 날고 원숭이는 나무를 탔어요. 어느 날 물고기가 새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왜 물속에서 헤엄치지 못하느냐? 헤엄치는 것이 최고인데. 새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날 수 있어. 그것으로 충분해. 원숭이가 물고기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왜 나무를 타지 못하느냐? 나무 타는 것이 최고인데. 물고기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헤엄칠 수 있어. 그것으로 충분해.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다타여, 너는 지금 물고기가 새에게 헤엄치라고 강요하는 것과 같다. 내 아들은 새다. 날개가 있다. 하지만 너는 그 날개를 자르고 물속으로 밀어 넣으려 한다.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라. 내 아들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라. 내 아들에게 그림은 내가 장사를 사랑하는 것만큼 소중한 것이다. 수다타가 눈물을 흘리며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제 아들이 가난하게 살까봐 걱정됩니다. 그림으로 어떻게 먹고 삽니까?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수다타여, 내 아들이 그림을 정말 사랑한다면 그는 훌륭한 화가가 될 것이다. 훌륭한 화가는 부유하게 살 수 있다. 하지만 내 아들이 억지로 상인이 된다면 그는 평생 괴로워하며 살 것이고 결국 좋은 상인도 되지 못할 것이다. 사랑하는 일을 하는 사람은 가난해도 행복하다. 하지만 싫어하는 일을 하는 사람은 부유해도 불행하다. 수다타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가 아들을 찾았어요. 아들은 숲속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수다타는 아들 옆에 조용히 앉아 아들이 그리는 그림을 봤습니다. 그림에는 석양을 받은 나무들이 그려져 있었는데 너무 아름다웠어요. 수다타는 처음으로 아들의 재능을 인정했습니다. 수다타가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아들아, 미안하다. 아버지가 너를 이해하지 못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라. 내 그림은 정말 아름답구나. 아들은 눈물을 흘리며 아버지를 껴안았습니다. 10년 후 수다타의 아들은 왕국에서 가장 유명한 화가가 되었고 왕궁의 벽화를 그리는 영예를 얻었습니다. 챕터 3 이해와 공감의 힘. 부처님께서 베살리 성을 방문하셨을 때의 일입니다. 어느 봄날 오후 한 젊은 여인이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수자타였고 나이는 29살이었습니다. 수자타는 부처님 앞에 앉아 한숨을 쉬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시어머니를 미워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저에게 항상 잔소리를 하고 제가 하는 모든 일에 간섭합니다. 음식을 해도 짜다 싱겁다 하고 청소를 해도 깨끗하지 않다고 합니다. 저는 매일 참고 또 참았습니다. 하지만 어제 일이 터졌습니다. 시어머니가 제가 아끼던 도자기를 깨뜨렸어요. 저는 화를 내며 시어머니께 소리를 질렀습니다. 남편도 저 편을 들지 않았고 저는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수자타여, 네 시어머니는 몇 살이시냐? 70이 넘으셨습니다, 부처님. 네 시어머니에게 자식이 몇이냐? 아들 하나뿐입니다. 제 남편이요. 그 아들이 결혼하기 전에는 누가 그 어머니를 돌봤느냐? 수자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부처님. 어머님은 혼자 사셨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네 시어머니는 70 평생을 홀로 아들을 키웠다. 아들이 어렸을 때 밤새 아들을 돌봤고 아들이 아프면 자신이 아픈 것보다 더 괴로워했다. 그렇게 키운 아들이 이제 결혼해서 며느리에게 빠져있다. 수자타여, 네 시어머니가 너에게 잔소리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수자타가 대답했습니다. 저를 싫어하기 때문 아닙니까? 부처님께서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아니다. 외로움 때문이다. 네 시어머니는 평생 아들과 함께 살았다. 아들이 모든 것이었다. 그런데 이제 아들은 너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낸다. 네 시어머니는 버림받았다고 느낀다. 잔소리는 관심의 다른 표현이다. 네 시어머니는 여전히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은 것이다. 너를 가르치고 도와주고 인정받고 싶은 것이다. 부처님께서 수자타에게 물으셨습니다. 만약 내가 이른이 되어 혼자가 되고 내 아들이 며느리만 사랑한다면 어떻겠느냐? 수자타는 눈물이 났습니다. 저도 외로울 것 같습니다, 부처님. 저도 관심받고 싶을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이해란 상대의 마음이 되어보는 것이다. 상대의 나이가 되어보고 상대의 외로움을 느껴보고 상대의 두려움을 경험해보는 것이다.
그러면 미움이 사라지고 연민이 생긴다. 부처님께서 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두 여인이 살았습니다. 한 여인은 젊고 아름다웠고 다른 여인은 늙고 주름이 많았어요. 젊은 여인은 늙은 여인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저렇게 늙고 추한 모습이 되느니 차라리 일찍 죽는 게 낫겠어. 어느 날 밤 젊은 여인은 꿈을 꿨습니다. 거울을 봤는데 자신이 늙은 여인이 되어 있었어요. 주름투성이 얼굴에 구부정한 허리, 힘없는 다리. 젊은 여인은 꿈속에서 울었습니다. 그리고 깨어나 생각했어요. 나도 언젠가 저렇게 늙는구나. 그때 젊은 사람들이 나를 보고 추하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슬플까. 그날부터 젊은 여인은 늙은 여인에게 친절하게 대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늙은 여인 속에서 미래의 자신을 봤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자타여, 네 시어머니는 미래의 너다. 40년 후 너는 시어머니와 똑같은 나이가 될 것이고 똑같은 외로움을 느낄 것이다. 지금 내가 시어머니를 대하는 방식이 40년 후 내 며느리가 너를 대하는 방식이 될 것이다. 수자타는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가 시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어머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어머님의 외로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제부터 더 잘하겠습니다. 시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며느리를 껴안았습니다. 그날부터 두 사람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수자타는 매일 시어머니와 함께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고 시어머니는 더 이상 잔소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외롭지 않았으니까요. 챕터 4 미움을 연민으로 바꾸기. 부처님께서 코살라국을 지나가시던 어느 겨울날이었습니다. 길에서 한 노인이 추위에 떨고 있는 것을 보셨어요. 노인 곁에는 젊은 남자가 서 있었는데 그는 노인을 째려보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다가가 물으셨습니다. 무슨 일이냐? 젊은 남자가 분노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이 사람은 제 아버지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사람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싶지 않습니다. 이 사람은 제가 어렸을 때 저를 버렸습니다. 제 어머니가 아프셨을 때도 돌보지 않았고 결국 어머니는 돌아가셨습니다.
20년 동안 이 사람은 저를 찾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늙고 병들어갈 곳이 없으니까 저를 찾아왔습니다. 저는 이 사람이 미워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도와달라고 하지만 저는 도와주고 싶지 않습니다. 노인은 고개를 숙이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부처님께서 젊은 남자에게 물으셨습니다. 네 아버지가 너를 버린 이유를 아느냐? 젊은 남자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모릅니다. 그리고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부처님께서 노인에게 물으셨습니다. 노인장, 아들을 버린 이유가 무엇이냐? 노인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도박에 빠져 있었습니다. 집안의 모든 재산을 잃었고 빚쟁이들이 매일 집에 찾아왔습니다. 저는 아들과 아내를 지킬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도망쳤습니다. 제가 떠나면 빚쟁이들이 아내와 아들을 괴롭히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20년 동안 저는 다른 마을에서 일하며 빚을 갚았습니다. 빚을 다 갚고 돌아왔을 때 아내는 이미 세상을 떠났고 아들은 장성에 있었습니다. 저는 용서를 구하고 싶었지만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노인은 눈물을 흘리며 계속 말했습니다. 이제 저는 늙고 병들었습니다. 죽기 전에 아들에게 용서를 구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용서받을 자격이 없다는 것을 압니다. 부처님께서 젊은 남자를 바라보시며 물으셨습니다. 이제 네 아버지가 너를 버린 이유를 알았느냐? 젊은 남자는 당황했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그저 무책임한 사람인 줄만 알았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아버지는 잘못을 했다. 도박을 한 것도 잘못이고 가족을 떠난 것도 잘못이다. 하지만 그는 나쁜 의도를 가지고 너를 버린 것이 아니다. 그는 너를 지키려고 떠난 것이다. 어리석은 방법이었지만 그것이 그가 생각한 유일한 방법이었다. 부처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미움은 상대를 악마로 만든다. 너는 20년 동안 네 아버지를 악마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악마는 없다. 오직 고통받는 사람들만 있을 뿐이다. 네 아버지는 도박 중독으로 고통받았다. 빚 때문에 고통받았다. 가족을 잃은 것 때문에 고통받았다. 20년 동안 혼자 일하며 고통받았다. 그리고 지금 내 미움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 부처님께서 젊은 남자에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미워하는 것은 내 아버지냐, 아니면 내 아버지가 했던 행동이냐? 젊은 남자가 대답했습니다. 행동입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그 행동을 한 사람도 미워해야 하느냐? 내 아버지는 20년 전의 사람이 아니다. 그는 변했다. 빚을 갚았고 후회하고 있으며 용서를 구하고 있다. 20년 전의 행동 때문에 지금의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옳으냐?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미움을 연민으로 바꾸는 방법은 간단하다. 상대의 고통을 보는 것이다. 상대도 너처럼 행복하고 싶어 한다. 상대도 너처럼 고통받고 싶어 하지 않는다. 상대도 너처럼 사랑받고 싶어 한다. 내 아버지를 보라. 늙고 병들고 외롭다. 그에게는 너밖에 없다. 그는 지금 내 발 앞에서 떨고 있다. 이 사람이 내 적이냐 아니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냐? 젊은 남자는 오랫동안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아버지에게 다가가 아버지의 어깨에 자신의 옷을 덮어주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올려다보며 눈물을 흘렸어요. 젊은 남자가 말했습니다. 아버지, 일어나세요. 집으로 가시죠. 저는 아직 용서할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를 돌볼 수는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하다. 연민은 용서의 시작이다. 오늘 내가 아버지를 돌본다면 내일은 아버지를 이해할 것이고 모레는 아버지를 용서할 것이다. 챕터 5 이해할 때 찾아오는 평화. 부처님께서 왕사성 근처의 영축산에 머무실 때였습니다. 어느 고요한 아침 디가나카가 다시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6개월 전 수바후를 미워했던 그 승려였어요. 디가나카는 부처님 앞에 앉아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 저는 오늘 감사를 드리러 왔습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저는 수바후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수바후를 관찰했습니다. 그리고 알게 되었습니다. 수바후가 저를 비웃었던 이유는 저를 미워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수바후 자신이 불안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수바후는 저보다 5년 늦게 수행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빨리 따라잡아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비하함으로써 자신의 불안을 숨기려 했던 것입니다. 디가나카가 계속 말했습니다. 이것을 깨달았을 때 저는 수바후가 불쌍하게 느껴졌습니다. 미움이 사라지고 연민이 생겼습니다. 저는 수바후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우리 함께 수행하지 않겠는가? 서로 도우면 더 빨리 배울 수 있을 것이다. 수바후는 처음에는 놀랐습니다. 하지만 곧 고개를 숙이며 사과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친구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함께 명상하고 함께 경전을 읽으며 서로를 격려합니다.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잘했다, 디가나카여. 너는 가장 중요한 것을 배웠다. 이해는 평화를 가져온다는 것을. 부처님께서 모든 제자들을 모아놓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 미워하는 사람과 이해하는 사람. 미워하는 사람은 평생 고통받는다. 원수가 많고 마음이 무겁고 잠을 이루지 못한다. 하지만 이해하는 사람은 평화롭다. 친구가 많고 마음이 가볍고 깊은 잠을 잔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해란 무엇인가? 이해란 상대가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보는 것이다. 상대의 고통을 보고 상대의 두려움을 보고 상대의 외로움을 보는 것이다. 그러면 미움이 사라지고 연민이 생긴다. 사람들은 나쁜 의도로 행동하지 않는다. 그들은 무지로, 두려움으로, 고통으로 행동한다. 누군가 너를 때린다면 그 사람의 손이 아프기 때문이다. 누군가 너에게 소리를 지른다면 그 사람의 마음이 아프기 때문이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실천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첫째, 누군가를 미워하게 될 때 멈춰라. 그리고 물어라. 이 사람은 왜 이렇게 행동하는가? 이 사람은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이 사람은 어떤 고통을 겪고 있는가? 둘째, 상대의 입장이 되어보라. 만약 내가 그 사람의 나이였다면, 그 사람의 환경에서 자랐다면, 그 사람의 고통을 겪었다면, 너도 똑같이 행동했을 것이다. 셋째, 연민을 실천하라. 이해만 하고 끝내지 마라. 작은 친절이라도 베풀어라. 따뜻한 말 한마디, 미소 하나, 도움의 손길 하나. 그것이 세상을 바꾼다. 부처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이해할 때 찾아오는 것은 단순한 평화가 아니다. 그것은 자유다. 미움의 감옥에서 벗어나는 자유, 고통의 사슬에서 풀려나는 자유, 원망의 짐을 내려놓는 자유다. 미워하지 말고 이해하라. 이해하면 평화가 찾아온다. 이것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이고 행복으로 가는 길이며 깨달음에 이르는 길이다. 디가나카는 부처님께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나눴어요. 저는 6개월 전 수바우를 미워하며 매일 밤 잠을 설쳤습니다. 그 미움은 독과 같았습니다. 저를 아프게 하고 저를 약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수바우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해하자 미움이 사라졌고 미움이 사라지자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이제 저는 매일 밤 깊은 잠을 잡니다. 제 마음은 가볍고 제 명상은 깊어졌습니다. 여러분, 지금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해해 보세요. 그 사람도 여러분처럼 행복하고 싶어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도 여러분처럼 고통받고 싶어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고통을 보고 그 사람의 두려움을 이해하세요. 그러면 미움이 사라지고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부처님의 이 가르침은 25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우리도 매일 누군가를 미워하고 누군가에게 상처받고 누군가와 다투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미움은 우리를 더 아프게 할 뿐입니다. 미워하는 대신 이해하려고 노력해보세요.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상대의 고통을 보려고 노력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에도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